안녕하십니까. 팩트체크를 통한 북바로 알기를 진행하는 유영호입니다. 예, 오늘은 구체적인 뭐 어떤 사실 팩트라기보다는 그 많은 지금 3만 명이 넘는 탈북자들이 한국에 들어와 있는데, 이들이 보통 이제 북에서 생활하다가 좀 자본주의 사회인 한국에 들어왔을 때 처음 느끼는 첫인상이라 그래야 되나? 어떤 걸 황당하기도 하고 좀 놀랍고 뭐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고 다양할 겁니다. 어쨌든 이들이 느끼는 첫인상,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잠깐 들어보는 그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저 같은 경우도 평양에 처음 갔을 때 갔더니 여기하고는 익숙하지 않게 구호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런 게 참 낯설고 독특하다 이런 생각이 들듯이, 이들 역시 여기에 왔을 때, 한국에 왔을 때 똑같이 저가 그 평양에 갔을 때 느꼈던 것처럼 또 느끼는 것들이 다양하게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잠깐 들어보는 자리를 마련했고요. 첫 번째로는 일단 보통 이제 딱 오면은 일단 외모라 그래야 되나? 여기 오면 이제 같은 한민족이긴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분단이 오래되다 보니까 좀 북에 있을 때하고는 참 다르다 이런 것들이 좀 느끼는 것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예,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느끼는 것들 있었죠.
예, 있었죠.
예.
누님께서 먼저 말씀하시죠.
<laughs>
제가요? 아, 뭐, 아니 이제 사회자님이 북에 가니까 구호가 많았다고 했잖아요.
예.
그죠? 저는 여기 오니까 간판이 너무 많았어요. 예, 우리 구호는 뭐 일상생활이니까 몰랐는데 북은 계획건설이잖아요.
아, 그래요?
국가가 아, 이 지역은 뭐 어떤 지역이기 때문에 인민들이 있는 게 좋겠다, 뭐 어디 공원을 한다, 계획적으로 하는데 여기는 마음대로 뭐 사서 뭐 상점도 만들고 뭣도 만들고 하잖아요. 근데 거리에 나섰는데 아파트가 뭐 한 10층이든 뭐 이렇게 아파트가 있다면 따닥따닥따닥 간판들이 한 수십 개가 쫙 붙은 거예요. 근데 그 간판들이 하나 똑같지 않아요. 크고 작고 빼들어가지고 빨간 색깔, 파란 색깔, 노란 색깔, 글씨체도 뭐 두껍고 얇고 몽땅 제가 낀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는 순간에 좀 무슨 생각을 했냐면 그 모든 간판 하나하나들이 나 좀 살려주세요 하는 머지름으로 느꼈어요, 저는. 막 그것들이 막 움직이는 거예요. 나 좀 살려주세요 하는 것처럼. 그래서 아, 막 삶이 너무 빡빡하고 힘들다는 게 저여두는 억제능감? 이런 걸 처음에 느꼈어요.
아, 저도 뭐 똑같은 거예요. 제가 평양에 갔을 때 여긴 참 구호들이 많네요 이랬더니 그 안내하시는 분이 저희 이제 같은 차에 타서 안내하시는 분이, 아, 저도 서울에 가봤습니다. 그랬더니 여기는 구호가 참 많죠. 서울에는 간판이 참 많대요.
<laughs> 맞아요.
똑같은 <laughs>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laughs>
예.
간판이 더 많죠.
예.
네.
간판 개수가
아마 몇백 배로 더 많을 거예요.
네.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구호를 굳이 따지면 뭐 그 비교를 할 수는 없지만은 얼추 여기보다 예컨대 구호가 10배가 많다면은 북이 간판은 북의 간판보다 여기가 100배도 더 많을 거야 아마. 어쨌든 그런 차이가 확 느껴지더라고요. 또 다른 것들 뭐 있지 않아요?
사람을 처음 봤을 때, 제가 북에서부터 압록강 건너서, 아니, 그러니까 미안, 세관, 대동강, 미안, 중국 세관 건너서 중국 땅에 처음에 왔을 때, 제일 먼저 외국이라는 걸 아직 처음 와봤거든요. 왔는데, 여자들이 반바지 입고 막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거예요.
중국에서? 예.
이렇게 짧은 바지 입고, 그다음에 길 지나가는데 막 벤치에 둘이 막 앉아서 막 이렇게 껴안고 있고 이런 모습을 참 보기 좀 어려운 상황에서 왔잖아요. 저희는. 우리는 항상 정돈되고 양장에다가 딱 치마 입고 힐 신고 이렇게 정돈된 모습으로 살았는데 중국에서 처음 보고 남쪽에 오니까 남쪽은 중국보다 더한 것 같더라고요.
더하다고요.
예.
아.
나는 낮에 직장 나가는지 어디 가는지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슬리퍼 줄줄 끌고 다니는 사람들 보고 정말 놀랐어요. 저 사람 어디 가는 걸까? 어디 옆에 마트 가는 사람들이나 진짜 아파트에서 옆에 마트 나갈 때나 뭐 슬리퍼 신고 다니지 거리에 슬리퍼 신는 건 진짜 상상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 몸값이 정말 흐트러진 모습, 뭐 이렇게 정돈되지 않은 모습 이런 걸 처음에 느꼈어요. 그래서 아, 사람들이 좀 옷이 참 여기식으로 말하면 아주 자유분방하다는 식으로 될까요? 근데 저희는 엄청 불편한 모습, 생소한 모습이었어요. 지금도 아직 저는 남쪽에 같은 그런 옷을 못 입어요. 이렇게 뭐 캐주얼하다고 하나요? 그런 걸 못 입고 항상 딱 떨어진 이런 정돈된 옷을 입는 게 습관돼가지고 그런 게 참 이상하더라고요.
뭐 여기도 예전에는 그랬었는데 이제 특히 자유주의라 그래야 되나 개인주의 이런 것이 이제 만연이 되면서 그런 것들이 이제 여기도 예전엔 슬리퍼는 사실 집에서 동네에서만 신고 다니던 거였지만 이게 이제 개인주의죠. 개인주의하고 맞물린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리고 저희 아버지가 천식환자예요.
예.
저희 아버지가 평양에 계시는 아버지가 그래서 항상 겨울에는 마스크를 쓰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난 평양에서 마스크 쓴 사람은 아버지 생각나서 아, 저 참 힘들겠다, 천식이 왔나 보다, 감기 왔나 보다 이렇게 바라봤는데 남쪽에 오니까 너무 거의 많은 사람들이 다 마스크를 쓰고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남쪽 사람들은 왜 이렇게 환자가 많지? 이렇게 몽땅 감기 온 줄 알았어요. 천식 오고. 그래서 남쪽 사람들이 너무 마스크를 많이 쓰고 다니는 게 참 놀랐고 또 정말 하나 놀라는 거는 뭐냐면 제가 북에 있을 때 가장 최고의 소원이 당원이 되는 것이었어요. 난 정말 나도 평생에 한번 당원이 되고 싶다.
아, 조선노동당원.
그러니까 이 강철수처럼 이렇게 당원 돼서 얼마나 좋겠어. 근데 끝내 평생의 소원인데 당원 못 되고 왔잖아요. 근데 남쪽에 와서 거리 지나가는데 거리에 프랑카트가 있어요. 당원 모집합니다.
와, 이 세상 참 너무 좋은 나라다. 이게 지나가다 오다가다 당원되는 거잖아요, 이게. 막 이런 나라면 북쪽 사람들 너무 좋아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아, 좋겠다. 나도 당원 한번 돼보고 싶다. 그런 생각했어요.
입당하자면 힘들죠.
그죠. 근데 여기 남쪽 사람들은 쉽잖아.
북한은.
오다 가다 그냥 한대.
군복무 10년 만기 채우고도 입당 못하는 애들 많아요.
그래요?
정말 힘들죠. 정말 군중이 모범이 되고 정말 그 사회와 집단을 위해서 자기를 희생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죠. 사실은. 그 중에 나 같은 저 뭐야 우연분자들이 끼어서 그러지. <laughs>
입당 문제는 그래요. 오늘 뭐 사실 그런 얘기를 하려고 자리를 마련했던 건 아닌데, 입당 같은 경우는 그 영화에서 참된 심정, 그 소설 입당이라는 제목의 소설을 영화로 만든 건데, 그래서 입당이 물론 이제 정형화된 거죠. 입당 당원이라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당원이 돼야 된다를 전형적으로 보여주는 건데, 제가 참 힘들고 이제 이북에서 보면 그 좀 전에 연희 씨가 얘기했듯이 입당이란 그 이북 문학 작품을 보면서 느끼는 거, 그래서 이들의 삶의 최종 지향인가 보다 싶다. 최고의 영예인가 보다, 북에서는.
그래요.
어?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 생일도 이 자연적으로 출생한 날도 생일이라고 하고, 영화에서 보면은 입당한 날이 또 자기의 진짜 생일이다. 정치적 생명의 생일이다.
정치적 생각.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입당이라는 거를 집단에서 인정하는 최고의 가치, 뭐 자단 그걸로 생각하더라고요.
저도 입당할 때 정말 많이 노력했죠. 저 군관학교 때 입당했거든요. 군관학교 힘들잖아요, 거기. 진짜 죽을 짬도 안 주는 데거든요, 거기는. 그런 기억은 있어요. 죽을 짬도 안 준다고. 예? 그렇게 힘든데 거기서도 또 그 우리 중대가 128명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128명 중에서도 또 특출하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아니 뭐 그 입당 문제는 다음에 얘기합시다. 오늘 사실 그게 그 주제가 아니거든.
아, 예. 제가 자꾸 삐져나가게 잘하는 거 아시죠?
<laughs> 우리가 <laughs> 어쨌든 여기 와서 확 달랐던 것들, 북에서 못 봤던 것들, 그런 것들 한번 뭐.
전 이게 한국에 와보니까 있잖아요. 대머리 너무 많아요. 머리 부서진 사람.
아, 그래?
예. 그리고 또 머리 부서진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더라고.
아, 이 뭐냐, 이 가발 업체도 있고 하다못해 뭐라 그러지?
북한은, 아, 글쎄, 가발도 너무 많이 가발하는 데가.
머리 나는 약.
예. 근데 북한에는 대머리 정말 드물어요. 그리고 대머리인 사람들이, 그러니까 머리 좀 벗겨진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스트레스 안 받는단 말이에요, 북한은.
나 정도는 대머리입니까? 아닙니까?
아, 그 정도면 멋진 사람이죠.
북한에서. 어? <laughs> 아, 그래?
그 우리 어머니랑 그 말하면 그래요.
장 변호사님 놓고 말하면 실례 들어서 장 변호사님 놓고 말하게 되면 우리 어머니는 그러거든요. 야, 그 사람 얼마나 잘생겼냐. 이마 쭉 부서진 게 배척 나오고 얼마나 듬직하게 생겼어. 이런단 말이에요, 우리 어머니는.
아, 노인들은 뭐 많이 그러죠.
아, 글쎄. 그리고 북한 사람들은 일반적인 그래요, 여성들이.
음,
보면 이 머리 벗겨졌다는 것 자체는 그 사람이 얼마큼 공부를 많이 하느라 그 스트레스 받아서 예, 머리 벗겨졌겠나.
박사목이라고 그래. 박사목으로 그러잖아요.
예? 그렇거든요.
음.
그 다음에 뭐 남자라면 생기면 그래도 남자답게 그래도 배도 탁 나오고 풍채가 그때는 풍채라잖아요. 예? 풍채가 쭉 좋아야지 배 좀 툭 나오고. 예? 근데 여기는 배 쏙 들어 승냥이처럼 들어간 거 뭐 이런 것만 좋아하니까 아, 이건 내처럼 배 나온 거는 자꾸 <laughs> 그래도 우리가 그 집사람이 날 사랑해줘서 그러지.
아, 대머리가 여기는 많다.
예, 너무 많아요.
아, 그거는 아마 환경 문제가 아닐까 싶어요.
북한은 정말 드물거든요.
아니, 우리가 같은 민족인데, 생물학적으로 같은 민족인데, 한쪽은 많고 한쪽은 적다는 거는 환경의 차이인 거지 유전자적인 차이는 아닐 거란 말입니다.
예, 글쎄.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음식도 좀 따라가겠죠.
그러니까 뭐 어쨌든 음식이든
아, 이 환경이라는 이야기 해서 그러는데 제가 남쪽에 와서 정말 많이 본 게 장애인이 너무 많았어요. 남쪽에. 제가 42년 동안 북에서 살면서 장애인은 뭐 한 다섯 손가락에 꼽힌다면 남쪽에 와서 8년 살면서 수없이 너무나도 많이 봤는데 북에서 장애인 하게 되면 대체로 어른들 봤어요.
맞아요.
어린애들은 못 봤거든요. 근데 남쪽에 오니까 진짜 태어나고 5살, 6살 저 어린애들 그런 애들이 장애인 너무 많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천성적보다 이렇게 선천성보다 이렇게 밖에 나와서 장애인 되는 게 너무 많다고 하더라고. 이게 환경이나 음식 먹는 거, 화학제 이런 데 관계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우리 중학교에 그 장애인 한 명 있었어요. 친애가 우리 그 옆에 반이었는데 친애인데 소아마비란 말이에요. 그래 이렇게 다리 이렇게 절었어요. 많이 심하게 절었어 걔는. 그래서 이 책가방도 못 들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 그 옆에 있는 친구들이 그 매일 책가방도 들여다주고 이랬거든요. 그 애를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우리 아파트에 또 장애인 한 명 있었어요. 걔도 소아마비인데 그 한쪽 다리 이렇게 약해지는 그런 병이거든요. 걔는 단위원장했어. 그래서
당위원장, 소년단.
소년단 위원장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걔가 소년단 5차대에 참가했어요. 소년단 5차대에도 참가하고 그런 애거든요. 공부도 잘했어, 걔는. 어쨌든 살면서 나는 우리 내 주변에서는 두 명밖에 못 봤어.
나 우리 학급에 학생 하나인데 지방에 살다 올라왔어요. 산골인데 산 북은 산악지대잖아.
네.
산이 많은데 그 맷집이 없었어요. 산이니까. 그 통학 버스 있잖아. 버스가 다니면서 매 애들 태워가지고 학교 다니곤 했대요. 근데 눈만 오게 되면 그걸로 통학 버스가 못 들어간대요. 너무 매끄러우니까. 그래서 아까 학생들이 그냥 걸어서 하곤 했는데 그 마을에 이 하반신 마비된 애가 있은 거예요. 얘가 그래서 눈이 와서 버스가 못 오는 날에는 담임 선생님이 아침마다 출근해서 얘를 업고 학교 출근했다가 퇴근길에 애를 업고 퇴근하고 눈만 오면 무조건 담임 선생님이 그렇게 했다는 거죠. 출퇴근을.
그랬다가 얘 아버지가 다시 평양에 소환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평양에 올라와서 알게 됐는데 그런 장애는 몇 번 못 봤거든 나는.
장애인이 많다.
음.
대머리가 많다.
너무 많아요 여기.
아,
그리고 또, 예, 안경 쓴 사람이 너무 많아요.
<laughs> 맞아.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 여기? 예. 아니면 컴퓨터 게임이나 테레비를 너무 많이 봐서.
그리고 있잖아요. 군대도 안경 쓴 사람이 군대 가는 거 보면 난 놀랐어요.
그거 진짜 놀랐어요. 놀랐어.
군대도 안경 쓴 사람 너무 많아요.
군대가 어떻게 안경 낀 사람이 있어요?
예, 안경 끼고 총 어떻게 쏴요?
<laughs> 안경 깨지면 전투 못 나가잖아.
아, 그래요.
<laughs> 음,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안경 쓴 사람이 아이돌도 너무 많아요.
음,
음.
우리 있잖아요. 나 학교 시절에 있잖아. 중학교 시절에.
음,
예? 중학교나 인민학교 시절에 우리 학교에도 안경 쓴 애 한 명도 없었어요. 못 봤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보니까 북한도 지금 보면 학교에 드문가다 한둘이 있더라고.
음.
안경 쓴 애들이.
아, 한 학교에 한둘이 있는 거가 이상할 정도로 예전엔 더 없었다.
네. 네. 예.
거의 전교생이 안 썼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예, 전교생이 안 썼다는데요.
이상했죠. 안경 쓰는 애들은 좀 이상한 애들이었어요.
예. 아, 그러니까 아니 이상한 게 나는 안경 쓰기 부럽더라고요. 그 안경 탁 쓰면 안경 쓰기 그 얼마나 그 저 뭐야 그 품 있어 보여요.
아, 아,
안경 탁 쓰면. 그래서 나 북한에 있을 때 그 묻어스 안경 있잖아요.
음, 아.
그거 나 끼고 다녔다는데 우선 이게
뭘 끼고 다녀?
벗어 없는 안경.
묻어스 안경이라고 아까 예, 도수 없는 거
아, 무도수, 도수 없는 거?
음,
멋으로 이렇게 끼고 다닌 거예요. 저는 그 뭐 멋져 보이잖아요.
음,
안경 끼면. 그 뭐야, 그 조선의 별 영화를 안 봐요. 차광수 안경 탁 끼고 딱 무슨 뭐 동지도 울다 <laughs> 그런 거.
아니, 그런 것들은 지금 안경이다, 대머리다, 장애인이다, 예, 이런 것들은 다 내 추측건데 내가 뭐 그걸 전문으로 연구하거나 이런 쪽도 없고, 그러니까 저 환경 산업화되고 뭐 이러면서 이제 환경이죠. 환경 문제가 클 것 같고, 예.
그리고 또 이렇게 제 시골에랑 장 변호사님이랑 한번 갔댔거든요.
음.
저기 장흥이 한번 장 변호사님 재판 안에 따라갔댔는데 거기 가보니까 있잖아요. 시골에 어르신이 너무 많아요.
아, 고령화.
음,
예, 이게 그 뭐야 이게 그 버스 터미널에 갔는데 젊은 애 몇 명밖에 안 보여.
음.
젊은 애들은 다 어르신들이 쫙 앉아 있는데 와 숨이 다 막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시골은 특히 더 그렇죠. 시골은 서울도 아니, 나라 전체가 고령화돼서 문제이긴 한데 시골은 특히 더 심하죠.
예,
젊은 사람들이 거기서 생활한다 그래야 되나? 뭐 할 수 있는 게 없다 보니까 요즘
글쎄.
처녀 총각 없어요.
현실을.
집 농촌 같은 데는 특히 처녀 총각 없어.
예.
할아버지 할머니야.
음,
근데 그게 그 저 뭐야 상주 있잖아요. 상주 그 박희준이라는 분 계시거든요.
음.
농사하시는 분. 그 형님의 집에 해마다 그래서 이 감 따는 철이면 가요, 제가. 예, 가서 일도 도와주고 이러거든요. 근데 그 상주 가면 있잖아요. 이 길바닥에 다니는 사람 몇 명 없어요.
음,
그리고 학교 가도 있잖아요. 그 학교는 큰 게 있거든요. 그 동네에. 그 동네 큰, 그 무슨 면이더라고, 거기가. 근데 큰 학교가 하나 있긴 있는데, 운동장에 애 한 명도 없어. 나 단 한 번도 그 운동장에서 애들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시골 가면 있잖아요. 우리 그 북한의 시골에 가면, 조물애기들이 그래서 코 새까매가 코 질질 흘리는 게 그래서 새까매 알락달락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장난질하고 뛰어놀고 막 그래서 아주 정신없거든, 거기 가면은.
음, 그치. 음,
그리고 맨날 애들 노는 소리, 그래서 웃음소리, 막 이렇게 우는 소리 막 나는데 애들이. 저 싸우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흙장난하고, 그래서 그 알락고양이라 하지, 애들은.
음,
그런 애들 보고는.
음,
그게 그 북한 만담에도 있어요.
음,
네? 애가 그 탄강지구인데, 예, 그 탄강지구에 그 애가 나가서 아들이 너무 살찬 거예요, 그 애가.
<laughs> 맞아. 음, 음,
그러니까 나가서 지금 애가 지금 계속 장난질하고 들어오는데 아버지가 하는 소리가 문화어를 쓰라는 걸로 지금 말하거든요. 그 만담 내용이 그래요.
음.
애 들어오니까 이 새끼 보라, 이 새끼. 또 오늘 또 그 석탄 몇 톤이나 펐어. 그러니까 탄강지구니까 애가 알락달락해서 들어왔으니까 석탄 몇 톤이나 펐나고. 예? 그리고 무슨 그런데 그 애가 뭐라 말하냐면 이렇게 막 놀다가 지금에 뭐 이렇게 그 파리 잡아, 아니, 그 파리를 딱 잡았거든요.
파리.
그 요건 암파리다, 그 암파리다 안에 딱 때린 거예요. 경대, 그러니까 경대라는 게 있잖아요. 거울.
예,
그게 지금 붙은 파리를 파리자 탁 잡으면 이건 암파리다 딱 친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앉아있다가 저 보라 하면서 이제는 얼마나 그 저 뭐야 그 노련해졌는지 파리를 보고도 암파리 수파리 딱딱 알아맞혀요. 딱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애가 하는 말이 아버지가 뭐라 그랬어? 딱, 응? 뭐 거울에 앉는 거는 바람쟁이 암파리고 술잔에 앉는 거는 주정뱅이 수파리라고. <laughs> 아버지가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문화어를 쓰지 못하니까 애도 그렇게 따라가는 거지 지금. 그래서 그 문화어를 쓰라고 그런 게 있거든요.
그치. 아버지 대가리 좀 치우라. 텔레비 안 보여.
아, 호비, 그 북한 그 아동 영화 있잖아요. 소년장수.
어,
그게 호비 나오거든요.
아, 알아요. 예.
음,
이 호비 나오는데 지금 아버지 지금 앞에 앉아 있는 거예요. 애가 지금 뒤에 앉아서 지금 딱 TV 보는데 아버지 대가리 좀 치우라.
어,
호비 머리 안 보여. 딱 그러니까 아동 영화에서 나오는 호비 보고는 머리라고 말하고 아버지 보고는 대가리라고 말하는 게
거꾸로 말한 거네. 예.
예, 그러니까 아버지가 얼마나 그 쌍소리를 했으면, 예, 예, 아들이 따라 배우겠나 그 말을.
어. 아버지가 너무 막 말하니까.
아, 그러니까 거기서 이북영화는 원래 다 그 계몽적인 거라
예,
음,
아이들한테 그러니까 말 조심하라고.
예, 문화어를 쓰라고 그
네, 문화어를 쓰라고.
어,
만담이에요, 만담. 그런
음,
아,
만담 있어요. 아버지 대가리 좀 치우라. 호비 머리 안 보여. 딱.
아, 아이들에게 쉽게 말하면 이제 잘못된 거를 보여주고 저렇게 하면 안 된다 하는
음, 네.
예, 예,
걸로 만담을 만들었다 그렇게.
우리 학교 운동장뿐이 아니라 우리는 가면 아파트 단지마다 사람 사는 아파트니까 학교 갔다 오면 다 애들이 있을 거잖아요.
아,
점을 애기들. 우리는 항상 일상생활이 학교 갔다 오면 여자들은 교복 벗기도 전에 이렇게 삼각으로 검줄 만들어가지고 자유의 강산에서 우리 자라고 평화의 낙원에서 꽃피려 하는 하면서 막 검줄한단 말이야.
응, 예, 응, 띵질하지. 예.
어,
그거 하고 옆에서는 자갈 이만큼 쫙 뿌려놓고 많은 자갈 해가지고 막 잡아서 땅 먹기.
응. 꽁기. 어, 어, 어,
나 옆에서는 망치, 아이고 뭐야 덜 발로 차는 거 땅 따먹기.
어.
남자들은 군사놀이 하고 엄청 동네 애들이 시끌벅글한데 여기 그런 게 진짜 없더라.
그러니까 이게 제 생각엔 그런 것 같아요. 여기도 예전에 이제 70년대라 그래야 되나? 70년대 이렇게 경제가 얼마큼 성장했냐 이런 문제가 아니고 지금 사회, 문화, 놀이 뭐 이런 것들, 마을의 이런 것들이 70년대까지만 해도 사실 남북 차이는 모르겠어요. 그때 북에 가보진 않았지만 큰 차이가 없었고 지금 말씀하시는 것처럼 뭐 여자들 고무줄놀이 하는 거, 애들 흙장난하는 거, 뭐 그런 것들 이렇게 집단적이라 그러나 마을 공동체적인 이런 모습은 여기도 똑같았어요. 큰 차이가 없었는데 이제 여기가 특히 80년대, 90년대 이제 신자유주의 체계로 받아들이고 IMF를 겪고 이러면서 급속하게 개인주의화되면서 지금의 모습이 나타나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보통 그 오히려 나이 좀 드신 분들이 북에 가게 되면은 평양이들이 가게 되면 오히려 그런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그걸 좋은 의미로도 나쁜 의미로도 많이 쓰지. 나쁜 의미로는 경제가 북이 못하다는 의미로, 좋은 의미로는 아, 옛날에 우리 70년대 공동체적인 모습이 보이는 것 같다. 여기는 어? 아이들이 어른들한테 인사 깍듯하고 뭐 어쨌든 그런 공동체적인 모습, 어? 그런 얘기는 많이 해요, 여기도. 그래서 여기 그게 결국 산업화하고 아까 그런 안경, 대머리 이런 것도 다 그 환경이고 산업화하고 관계가 돼 있는 게 아닌가라고 추정을 해봅니다. 예, 예.
아니 저게 숨바꼭질 하잖아요.
그치. 꽁꽁 숨어라.
밤에 저녁에는 있잖아요. 밤에는 애들이 숨바꼭질 하는 그런 소리가 온 동네에서 꽉 차거든요. 이게 이 돌갑옷
응.
어,
그 돌갑옷 해서는 지는 애가 이게 그 뭐라 하나 그때는 이제 다 까먹었네. 저 뭐야 그거 쓴단 말이야. 보초를 서고 범하고 그다음에 나머지 애들은 숨잖아요.
봄, 봄. 응. 응.
근데 이렇게 꽁꽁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무슨 뭐 그렇게 하면서 하거든요.
꽁꽁 숨어라. 머리깔이 보인다.
여기도 그런 거 했어요, 다.
어, 그 나는 있잖아요.
어.
이렇게 숨바꼭질 하다가도 그다음에 이게 뭐야 제일 그 좀 꼴 먹이기 싶은 애가 하나 있거든요.
응.
그 밉살 죽여 노는 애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애가 이제 그 범하잖아요. 그럴 때면 야, 집 다 들어가자 이제. <laughs> 집 다 들어가자 그런단 말이에요. 애들 보고.
음.
저 하나 내놓고 집 다 들어가자. 그러니까 한 손에 꽁꽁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이러면
못 찾아?
바로 집을 찾아야 돼.
<laughs> 집 다 들어가지 그렇게 하면 <laughs> 걔는 못 찾아. 온 밤 찾아. 그 다음에 두 번 내는 집에 들어가지.
아, 근데 좀 전에 그러니까 뭐지? 그 꼭꼭 숨어라 이걸 범이라 그래? 그거를 범?
예, 예, 예.
아, 여기서는 술래라 그래, 술래.
아, 우리 봄.
술래라고도 해요.
어, 술래.
예.
그래서 술래잡기라 그러는 거고, 술래잡기 하자, 우리.
음, 음.
어?
우리는 숨바꼭질.
아, 이거
응.
예,
숨바꼭질이라고 여기도 해요. 근데 아, 그걸 범이라는 표현은 난 처음 듣네.
응.
그 다음에 아까 그 돌가보, 이거는 제가 이제 뭐 이북 문학 작품들 보면서 나와요.
예, 예,
이렇게 여기는 가위바위보를, 거기는 돌가보 이러더라고.
예. 거기 사람들은 좀 공격적이 돼서 돌부터 먼저 내는가? 돌.
돌, 가, 보 아니에요.
보, 예, 근데 여기는 가위바위보.
여기는 가위바위보.
<laughs> 다른 순서가 차이
순서가 좀 차이 나죠.
그러네.
나네, 보니까.
그리고 바위를 돌, 뭐 똑같은 거지.
음, 음.
바위야 돌이라 그러는 거. 그 다음에 가위를 거기는 그냥 가라고 돌, 가, 보 이러더라고요. 예. 예, 예.
또,
간단하게 뭐 또 하나 또 그런 것들 있어요? 좀 많이 달랐던 것들?
그리고 외래어가 너무 많아요.
인사.
외래어.
맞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뭐 말 안 해도 여기 있는 사람들도 느낄 거예요. 외래어가 우리나라 사람, 여기 남한 사람들도 너무 많이 쓴다고 반성하기 때문에.
어.
예.
그러니까 지하철역 전사체도 있잖아요. 무슨 에버랜드, 무슨, 뭐야, 막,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럼 그런 거 보면 왜 그렇게, 딱 그렇게 써야 될까요? 에버랜드라는 게 뭔가?
몰라요.
유희장이라는 소린가?
용인인가?
예, 예.
에버랜드 있잖아요. 어린이 놀이, 어린이가 아니고 뭐냐, 그거.
놀이장인가?
어린이 뭐 파크?
유희장? 북한은 뭐라면? 파크라는 건 그건 무슨 이렇게 물놀이장인 것 같은데?
갑자기. 그
그런가?
예, 워터파크, 뭐, 예.
워터파크, 물.
아,
그 물놀이장.
대단 외래어, 그거죠.
그게 우리말 안 하는지 몰라요.
결국 좀 바뀌어야 되지만 사대주의죠. 사대주의. 쉽게 말하면은 한글로 쓰면은 값싸 보이고 외래어로 쓰면 비싸 보이고, 아파트 이름 다 외래어로 바꾸자.
음.
한글로 돼 있던 것도
예, 예.
그렇죠.
외래어로 바꾸자.
휴먼시아, 뭐, 예, 예, 예.
그래야 좀 더 비싸 보이고, 기본적으로 사고가 그런 거죠. 예.
읽지도 못해. 한참 읽어야 돼. 외국어 외래어인데 아파트.
어.
근데 물놀이장이나 뭐 이런 거는 외국인들이 오기 때문에 그런다 치자. 물어봤어. 왜 이렇게 외래어가 많냐 하니까 우리는 그 세계적이라서 외국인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그런다. 왜 아파트 사람 사는 아파트는 왜 외래어로 짓는데? 그건 왜 그러냐 하니까 시부모가 뭐 찾아오게 하려고 외래어 쓴다고 그러더라고.
아, 그건 농담으로 그런 말이에요.
<laughs> 농담인가?
농담으로 여기서도 그런 말은 있고 농담이고 그거는 뭐 어쨌든 핵심은 그거예요.
<laughs> 어. 어.
그러니까 외래어로 쓴, 어쨌든 사람들 정서가 외래어로 써 있으면 비싸게 보이고 비싸게 느껴지는 거고.
음. 좀 수준 있어 보이고 뭐 이렇게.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포도주라 그러면은 되게 그냥 뭐 낡은 뭐 시장에서 파는 그런 거라고 보이는데 와인 그러면 뭔가 비싼 거
그래.
음.
난 와인 몰랐어요.
같고, 응?
북에 있을 땐 포도주 포도주 해가지고 그만 먹었는데 여긴 와인?
예. 포도주하고 모르겠어요. 와인하고 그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전 알았죠.
없어요.
북한에 있을 때도.
예.
음,
전 또 부르주아의 삶을 또 살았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여담 삼아 말이 그래.
<laughs>
포도주와 와인을 구분할 수 있느냐.
음.
음,
그 당신은 지금 와인이라 그러는데 포도주라는 말을 이 다르기 때문에 와인이라 그러느냐. 아, 같음에도 불구하고 와인으로 쓰는 거는 그 당신 정서 속에 외래어를 선호하는 그게 있는 거다. 뿐만 아니라 꼭 개인이 아니더라도 사회가 온통 그러니까 그냥 그래서 사람들이 쫓아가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그게.
우리는 그런 그
외래어 쓰는 거에 대해서는 뭐 그 개인만 나쁘다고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사회가 온통 그렇게 쓰고 있는데 뭐.
우리 햄버거도 거기 교빵하면 누구나 다 알잖아. 왜 딱 햄버거 해야 돼?
<laughs>
거기 교빵이고. 우리 내비게이션.
근데 우리 음,
예.
내비게이션 있죠. 길동무 북에선.
음,
얼마나
아,
음.
좋아, 우리나라 말이.
근데 우리도 그 친구들 중에 북에 있을 때 보면 외국말 쓰는, 그러니까 이게 외래어 쓰는 애들이 있거든요.
아, 음,
드문드문 가다가. 그러면 친구들이 다 욕하죠.
음.
그, 제 나라 말 쓰라고. 이 새끼 알아듣게 말해라, 임마. <laughs> 그러죠.
아니, 그거는 뭐 이게 여기서도 이제 많이 문제가 되는 거고 외래어를 너무 많이 쓰는 것들은 예. 북에서도 외래어 쓰죠. 많이 쓰고 저 뭐 CNC? CNC 뭐 그런 거 다 쓰는 거 아니에요.
CNC. 샐러드. 그 샐러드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식당에 지금 김정일 위원장이 현지 시찰 간 거예요. 식당에 딱 들렸는데 그 식당에 이렇게 메뉴판 있잖아요.
음,
식사 안내표 딱 그렇게 딱 썼는데 거기다가 그 남새 생채 이렇게 썼어요. 거기다가. 예? 그러니까 김정일 위원장 썼다가 저건 무슨 소리냐고, 남새 생채라는 게 그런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말을 살려 쓴다고 그래서 쓴 거죠. 김정일 위원장이 있다가 저 무슨 소리냐고, 저기 뭐냐고, 음식이 보자고. 딱 보니까 지금 샐러드인 거예요.
음,
그러면 남새 생채하게 되면 누가 알아듣냐고 저걸.
음.
샐러드는 샐러드라고 이제 굳어졌기 때문에 샐러드라고 쓰라고 저기다 하나.
아, <laughs> 그래, 그런 일화가 있어요?
예, 그런 일이 있어요.
어, 어.
그러니까 외래어로 이렇게 굳어진 말들 있잖아요.
그쵸,
예, 그런 말들은 그대로 쓰라. 그런단 말이에요.
그쵸. 어.
그 우리말로 만든다고 그 굳이 고생하면서 저렇게 할 필요 있냐고. 어?
음,
동무 저 말 하나 생각해내자고 얼마나 고생했겠냐고. 남새 생채라는 말을. <laughs> 뭐라 이름을 달아야 될까? 예? 그래요. 그러니까 북한도 그 외래어 쓰긴 쓰는 것들이 있거든요. 예, 근데 여기처럼 이렇게 너무 많진 않아요.
쓰죠. 안 쓸 수는 없는 거고.
근데 여기는 근본 어떨 때는 말 알아 못 들을 때 많거든요.
음, 음. 그 신문이나 뉴스 보면은 못 알아듣는 말 참 많죠.
네.
예, 못 알아듣는 말 많고.
그리고 이게 그 뭐야 이게 그 식당에 가도 그 메뉴를 한번 보게 되면 식사 안내표 이잖아요. 그 메뉴 보게 되면 그런 거예요. 그게 이름 쭉 쓰고 뭐 피자집이랑 가도 그런 게 많죠. 네? 그다음 치킨집도 가도 뭐 후라이드 치킨 무슨 치킨 무슨 치킨 쫙 외국말로 그다음 피자도 쫙 다 썼잖아요. 이게 뭐 근본 그림이 없으면 뭔지 몰라 나는. 그림이 없으면. 그러니까 내 무식한 것도 있긴 하지만
아, 나도 몰라. <laughs> 나도 몰라.
난 그 선택할 생각 안 해. 남들이 선택해준 거 먹어 그냥.
예.
근데 젊은 애들은 잘하더라고.
그래요. 어.
어.
우리 조카도 있잖아요.
음, 음.
우리 조카는 나이 어려서 왔으니까. 예? 걔랑은 여기서 뭐 외대도 졸업하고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그 애들은 잘 알아요. 그래, 모를 거 있으면, 그러니까 모르는 말이 있으면 난 그 조카한테 전화하죠. 야, 피자 지금 먹으려고 왔는데, 이 피자 뭘 이렇게 했네. 근데 야, 어느 게 제일 맛있을까? 이건 무슨 뜻인데? 그럼 그 가이가 설명해줘요.
아, 그래도 대단하네. 전화까지 해서 물어보고.
그러니까.
아, 근데 난 호기심이 많으면 많고 또 알지 못하면 또 그러니까.
<laughs> 이게 뭐, 그리고 다른 게 뭐 한두 개가 아닌 거기 때문에 사실 이제, 이런 것들은 그냥 얘기 속에서 앞으로도 그냥 자연스럽게 많이 나올 거고, 예, 그렇게 합시다. 그리고 이걸 뭐 너무 오래 할 수 있는 문제도 아닌 거고, 오늘은 요 정도로 정리를 하고, 뭐 이렇게 서로 다른 것들은 또 우리가 앞으로 이야기하면서 계속 나올 테니까, 예, 그때 그때 이렇게 나와야 오히려 더 재미있고 이렇게 기억에 더 남고 이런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면 오늘은 여기 이 사람들이 이제 보통 북에서 온 사람들이 여기 와서 첫 번째로 느끼는 좀 황당하고 좋은 거든 나쁜 것든 어쨌든 황당하거나 전혀 달랐던 것들, 그런 것들을 간단히 얘기해 봤습니다. 예, 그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